반갑습니다. 부원동 가치가게 까페오도라 대표 김나희입니다. 카페오도라는 맛있는 커피랑 편안한 공간을 제공하는 곳인데요. 어, 자몽차나 생강차, 레몬차 같은 어르신들이 자주 찾으시는 음료와 젤라또 같은 어린이들도 좋아하는 메뉴들이 있어서 남녀노소 누구나 편안하게 시간을 보내다가 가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환경적 가치를 실현하고 싶습니다. 저희 매장도 테이크아웃을 많이 하는 입장으로 어, 일회용품 사용이 요즘 환경오염의 가장 큰 요인이 또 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저희 가게에서도 어, 텀블러를 가지고 오시는 분들에게는 어, 할인 행사를 한다던가 하는 방법으로 가치 실현을 하고자 합니다. 저희 첫 번째 오픈 날 왔었던 한 학생이거든요. 그 학생이 아마 제 짐작이지만 저희 카페 홍보를 가장 해준 것 같아요. 어, 어떤 분께서 딸기라떼랑 허니그릭 요거트가 맛있다고 하면서 막 오셨는데 사실 그 학생 말고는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맛있다고 소문이 난 게 다 그 학생 덕이 아닌가 싶어서 가장 기억에 남아요. 카페 오도라의 오도라는 사실 천리향이라는 나무에서 따온 이름이거든요. 천리향 나무의 영어 이름인데 이 뜻과 같이 저희 커피 향이 천리 만리 알려졌으면 좋겠고 그만큼 좋은 기운이 여러 사람들에게 나눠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원동 하면 카페 오도라라고 떠오르는 그런 가게가 되고 싶습니다. 저희 카페 오도라는 환경 보존을 위해 텀블러 사용을 권장 유도하는 가치를 담겠습니다.